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거긴데
차를 어디다 세워?
저기다. 농장 공장.
무슨 농장이야?
여기 거기가 어디라?
우리 가보자.
거기가 어디더라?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지.
저로?
시원하네. 먹거리가 엄청나네. 어마어마하네. 와, 그죠. 만 원이네. 야, 계란.
아, 여기 가보자.
음. 어, 호미가 희한하게 생겼다, 이거.
물총은 요게 만 원, 만 원, 요게 만 오천 원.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나?
시원한 수박 주스.
꽈배기.
꽈배기 대왕 꽈배기.
대왕 꽈배기 엄청 크다.
꽈배기가 되게 크다.
와.
<laughs>
어, 시원한 수박 주스, 수박.
수박. 와, 수박 여기다.
수박 하나 잡사면 시원해.
<laughs> 희한하게 생겼는데?
수박 주스, 수박.
수박.
아이고.
얼마씩이에요?
시원합니다. 육천 원.
육천 원이요? 좀 더 올게요.
시원합니다. 시원해.
야, 여기 먹거리입니다, 먹거리. 여기 금사면 여주.
어, 이렇게 가다 이렇게 와야 돼.
어, 금사면 여주.
맛있는 소금빵 있습니다.
소금빵도 있네.
네, 우리 여기서 갖고 온 거 소금빵이에요.
소금빵.
네. 다 드세요.
네네. 와. 여기는 금인가 보다, 이거. 이거 진짜 금이에요?
아니요.
가짜예요?
여기가 좋아요. 아치. 이 여기 아치잖아. 아치를 받들기 때문에 사이즈가 원래 한 세트 만 원인데 원 플러스 두 세트 만 원. 만져봐요. 좋아. 사이즈 잘 돼요.
확실히 여주 참외가 좀 큽니다. 축제가. 아, 먹거리도 진짜 많고.
왜? 할렐루야 왜 는지 아세요? 종교가 다르잖아요. 어느 분은 불교시고 어느
목말라.
몇 전이야?
한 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오만 원.
여기 있어.
우리 지금 저거 뺐잖아.
여기 어떻게 못 가겠네?
어마어마하게 많다.
이거 뭐야? 허들 보.
뭐 없는 게 없어. 다 있어. 이거, 이거, 이거는 저도 오천 오백?
안주거리 아주 맛있습니다. 맛없으면 돈 안 받아요. 들어가세요. 매출입니다. 들어가 소주 한잔 시원하게 하고 가세요. 시원한 열무국수도 있습니다. 개운하게 하나 드시고 가세요. 들어오세요. 아, 먹고 기운 차리고 들어갈게요.
와, 참외가 여러 가지로 있네. 참외 족발, 참외 웨이드, 참외찜, 참외 부침개, 참외 멸치 국수, 참외 비빔치, 참외 깍두기, 참외 볶음밥, 참외 김밥, 참외 카레, 참외 식혜, 어?
이거, 이거 독특하다. 이거 독특해. 참외볶음밥.
참외 샐러드, 참외 소박이, 와, 소박이야. 참외 비빔밥 있어. 참외 국물, 참외 과일 잼, 참외 떡, 전주 참외, 참외 막걸리, 참외 오란다, 참사랑 꿀.
아우, 참외 냄새. 저기 목이 있네.
긴장되는데. 손 머리 위로 그리고 왼쪽 오른쪽. 손 안 대고 일반 가지. 근데 여자한테 인기 많으려면 구닥다리 랩보단 알앤비지. 누가 말리겠어 이제 오늘 하고 같이 랩 절대 음식이라 거가 안 하네.
왜 우리는 부채 안 줘?
손 머리 위로.
거예요? 아니요.
아, 무료예요?
이거 적어요? 이름.
이거는, 아, 이거는 그거 팔찌 만드는 거.
그거 그거 하려고.
아,
예. 이름 적어야 돼요?
네, 저기 이게 팔찌에 들어갈 문구예요.
기부라는 거는 본인의 의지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희가 소득공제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뒷번호까지 적어주시면 저희가 올려드리는 거고요. 앞자리까지만 적어주시면 직접 올려주셔야 돼요. 왜냐면 개인정보
중요한 건 어떻게 됐는지가 아니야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래퍼는 아니 아니
그래서 저희가 그리고 거기서 안 해주셔도 저희가 해피콜이라고 전화를 드리고 있어요.
손머리 위로 들어봐 그리고 좌우로 흔들어봐. 감사합니다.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손머리 위로 들어봐 그리고 좌우로 흔들어봐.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얘네들은 공수와는 상관없이 보호를 받지 못하고 이제 서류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도와주려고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아이들을 여러 가지로 도와주고 있어요. 근데
힙합 음악 즐기는 법 첫 번째, 손 좌우로 흔들기. 두 번째, 소리 지르기.
아니, 엄마도
세 번째는 떼창입니다. 한국인 떼창의 민족이잖아요.
끝났나 보다.
제가 다음에 할 곡 제목이 곱빼기야예요. 곱빼기야. 곱빼기야만 알면 따라할 수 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곱빼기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맨날 곱빼기로 먹어서 살이 좀 쪘습니다. 그래도 여기 여주 오려고 좀 뺐어요.
안녕하세요.
뺀 게 이 정도예요.
아, 여기
그래도 우리 엄마는 잘생겼다고 합니다.
예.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예.
다 같이 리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예.
쉽죠? 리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감사합니다. 넌 놈들 나중에 찾아가 복수시나. 그러니까 내가 뜨기 전에 잘해. 나 두 번이야 기회 자비 없게 잘해. 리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운전면허 일종 보통이 예외야. 예외야. 아직도 음악해. 묻는다면 기다려봐. 내 랩의 가치는 부가체. 노력은 곱빼기로 갈까 말까 할 땐 곱빼기. 오늘도 올빼미 뭐 자취 월세 이십사 알바 출근이 더 많아.
이 정도. 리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다같이 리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안 들려. 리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더 크게 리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소리 질러봐. 감사합니다. 끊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엠알 끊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소리 질러. 제가 저도 지금 소리 한번 지르고 싶어요. 소리 질러! 저는 홍대에서 제일 잘 나가는 힙합 가수 릴재우입니다. 이번에 한번 사랑 노래를 한번 해볼까요? 저도 사랑 노래가 있답니다. 제목이 빨간 니트가 어울리는 그녀. 이번 것도 그냥 편하게 손 좌우로 움직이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릴재우의 빨간 니트가 어울리는 그녀, Let's go! 빨간 니트가 어울리는 그녀 잘 지내니? 난 여기 금사참외축제에서 노래하고 있어. 릴재우 in the building! 손 머리 위로! 빨간 니트가 어울리는 그녀, 반스 신발이 어울리는 그녀, 미니스커트보다 연한 청바지가 어울리는 그녀, 비키니를 입은 그녀는 바람을 여기저기 많이 펴댔지. 구찌 신발의 그녀는 힙합을 싫어했지. 이제 다시 사랑하네. 하지만 나한테 그녀가 다가왔네. 상의색은 빨간색. 맥주집에 들어가 이상형을 물어봐. 빨간 니트가 어울리는 사람이 나타나 지금. 나도 반대로 물어봐. 대답해 그녀가 힙합 좋아하는 남자. 빨간 니트가 어울리는 그녀, 손머리 위로 들어봐. 그리고 좌우로 흔들어봐. 잘한다. 미니스커트보다 연한 청바지가 그녀. 그 후로 오 년이 지났지. 우리 둘 다 예전 같진 않지. 알고 보니 그녀는 사주에 나무가 많아서 빨간 옷을 매일같이. 그래서인지 마라탕 매일 먹자고 해. 그럼 나는 따라가. 나 매운 거 못 먹는다고 잠깐만 시켜줘라. 사이다. 근데 기다려줘 갖고 헤어지자고도 못해. 이 노래 발매되면 진짜 빼도 박도 못해. 술 마셨다면 고주망태 취한 채로 전화오면 나는 혼수 상태. 그래도 빨간 니트를 입고 날이면은 첫 만남이 떠올라서 미소 나의 바... 감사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 래퍼 릴제오입니다. 물 한 잔만 마... 저 혹시 돈가스 좋아하세요?
아니요.
그럼 제육볶음 좋아하세요?
싫어요.
떡볶이 같이 드실래요?
좋아요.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기서 난 돈가스만 먹는 남자지. 삼시세끼 경양식이던 일본식이던 맛집 항시대기. 제육 아님 국밥도 가끔 땡길 땐 탕후루 보다 제로 탄산이 맞아 내 입에. 날 좋은 날 돈가스 먹으러 가려다가 실수로 들어간 분식집에서 나오다가 어쩌다 마주친 그대 떡 튀순 걸. One, two, one, two. 남자는 돈, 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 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 가스, 여자는 남자는 돈, 가스, 여자는 화끈한 그녀 떡볶이도 매운맛 미리 챙겨 위장약. 너에게 인생을 배운다. 가끔 돈가스가 먹고 싶은 날엔 자연스레 돈가스 토핑 추가해. 너의 대답은 너 무조건 치즈사리. 메추리알은 마카를 거의 신주단지. 입가에 묻은 떡볶이 국물이 이쁘잖니. 이 노래 다 알죠? 다 같이 불러볼까요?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One, two, three, four. 남자는 돈, 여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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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힙합 가수 릴제오였습니다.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아, 릴제오, 야, 숨 안 차고 정말 멋진 무대 해주신 우리 릴제오 다시 한번 큰 박수! 와, 신나셨어요? 괜찮은 무대였죠? 거봐, 내가 얘기했잖아. 여러분들, 취향이라는 건 <laughs> 각자의, 각자마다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여러분들은 취향이, 아, 힙합 쪽이고, 요런 거, 요런 쪽이구나라는 걸 좀 밑에서 좀 봤어요. 여러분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신나면 됐지 뭐. 무슨 장르든 간에. 그렇죠. 네. 아, 우리 청소년 뮤직 페스티벌 무대는 이렇게 해서, 아, 너무 흥을 너무 끌어올리면 힘들어. 그래서 잠시 좀 쉬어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무대를 또 만들기 위해서 이 무대에, 어, 그 리허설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무대는 난타, 쿠킹 난타의 어떤 퍼포먼스적인 그런 어, 무대를 보여드릴 건데요. 준비하는 시간이 좀 꽤 오래 걸려요. 꽤 많이 걸리기 때문에 미리 좀 준비를 해놓고 약간 뭐 자리도 좀 음, 미리 좀 잡아보고 그렇게 해서 진짜 멋있는 정말 재미있는 그런 쿠킹 난타. 여러분들 쿠킹 난타, 이 난타의 원조는 말 그대로 진짜 그 도마 위에서 막 양파 자르고 배추 자르고 하면서 칼질 도마질 하면서 거기에서 맞추는 우리나라의 진짜 난타팀이 어, 우리나라에서 시초였는데 그 난타에서 파생이 돼서 요즘 많은 난타팀들이 있습니다. 자, 저한테만 살짝 좀 말씀해 주시면. 야, 이 노래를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laughs> 우리 신곡 발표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못하냐? 왜?
아, 여기, 여기 무대에서 여기까지 해야 된대요?
뭐가 힘들어 이게?
그럼 어차피 우리는 사람이 내려가서 하시죠. 우리 내려갑시다. <laughs> 네? 아니 그냥 우리 여기 다 나오셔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앞에까지 당기셔야 된다고. 어, 박구윤의 나무꾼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여러분들? 괜찮으시겠어요? 머리로 박수! 박구윤의 나무꾼을 우리 여주시의회 부회장 박시선 이 부회장께서 여러분들 위해서 신곡으로다가 박구윤 나무꾼 출발하겠습니다!
한번 해봐. 해봐 한번. 멋있게.
아, 너무 멋진 사회자입니다. 그렇죠? 노래 한번 하겠습니다. 샤!
찍는 거예요?
샤! 샤! 자, 우리 여주시 금산에 자주 오세요. 나는 당신의
어, 뭐야 이거? 아, 사람이 서 있는 거구나. 나, 나 타고 있는 줄 알았어.
어? 어, 뭐야?
타고 있는 줄 알았더니 사람이 서 있는 거야, 이게. <laughs>
힘들겠다. 어? 힘들겠어. 힘들겠다고.
그게 아니라 사람이 서, 서 있는데 여기 앞에 돼 있는 거라고.
저 사람이잖아. 아.
어? 여기서 다 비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언제 왔어?
조금 아까요.
아, 조금 아까 왔어?
예, 예, 조그맣게 왔어요.
우리, 우리 지금 온 거야.
<laughs> 아, 그래요? 아, 지금 오신 거야?
지금 왔어, 우리.
아, 근데 아홉 시까지 온다면서요?
어, 몰라. 지금 와서 이제 커피 한 잔 먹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내일, 내일 저기 박사진이 온대.
어?
네, 내일 저녁.
아, 오늘 오는 게 아니라 내일 온대요?
네, 내일. 그래, 내일 또, 또 와야 돼. 저기. 예, 예. 아니, 아니요.
고맙습니다.
홍보했습니다.
샤샤.
인접이다가 사줘.
자기가 해.
참외 주스 두 개 하고요.
저희가 다 계산하세요.
참외 주스 두 개 하고 인절미 하나.
죄송합니다.